예.
오늘은 우리가 몇 월 달에 심은 마늘을 수확하는 거죠?
작년 가을에
작년 가을에 심었던, 아이고, 우리 마늘이 농사가 잘 됐나요?
이 돼지가 마늘밭에 있는 그 지렁이 캐먹는다고 마늘밭 다 파지비 가지고 지금 엉망이 됐어.
네. 네. 아이고, 올해는 작년에 그 위에 집에 사장님이 준 정말 우수한 상품인데, 그죠?
마늘 안 봐요.
오, 마늘 크네요.
굵죠?
우와, 마늘 크네요. 정말 마늘이 좋은데 우리 이게 멧돼지가 이래가지고요, 다 파업혀가지고 엉망으로 만들어 놨어요.
이 마늘밭 속에 들어있는 지렁이 캐먹는다고.
네. 네. 근데 마늘, 남아있는 마늘은 얼마 안 되지만 정말 굵고 좋네요.
좋아요.
어휴, 이 마늘 가지고 오늘 농사 잘 되면은 이웃집 농사할 때 씨 드리려고 했는데, 아이고, 어떡해요. 우리 것밖에 안 되겠네요.
우리 것도 될란지 모르겠습니다.
와, 정말. 오, 마늘 너무 좋아요. 지금까지 마늘 3년째 하고 있는데 최고네요.
뭐 처음 전부 다 처음 하는 건데.
멧돼지가 아마 안 파묻혔으면 정말 마늘도 잘 됐을 건데, 그죠?
예.
마늘 수확 하면은 나눠줄 때가 너무 많았는데 어떡하죠? 우리 김장?
나눔을 해야 되는데 지금 멧돼지가 캐피서 우리 취하는 것도 될란지 모르겠습니다.
네. 우와. 그런데 마늘이 너무 좋아요. 와, 마늘 좋아요. 마늘 캐기가 어려워요.
네.
왜 어려워요? 그냥 쑥쑥 뽑아보면 안 돼요.
멧돼지가 이상하게 파지비가 해놓고 엉망이 됐어.
네. 네. 근데 흙에 그냥 뽑으면 되는데 호미로 꼭 그리 해야 돼요.
집이가
힘들어요.
뽑으면 떨어져요.
아. 와, 근데 마늘이 정말 굵어요. 그죠?
예.
올해 김장할 아, 그렇네요.
뿌리가 봐도 뿌리가 아주 싱싱하죠.
와, 정말 좋네요.
와, 정말 좋네요. 우와, 나 이렇게 좋은 마늘 처음 봐요. 오늘 김장하면 맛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뽑으면 떨어져 버려요.
아, 대단한 멧돼지들이야. 멧돼지는 마늘 좋아하나요?
마늘 안 좋아하는데 마늘밭에 있는 그 지렁이를 캐먹는다고 겨울에 먹을 것이 없으니까
네. 네. 네.
내려와서 밭속 땅에 있는 지렁이를 캐먹는.
아이고. 그럼 오늘도 열심히 캐보세요.
네.